안녕하세요, 랑이태입니다. 오늘은 녹화 버전으로 왔습니다. 예. 오늘은 라이벌을 해야 되기 때문에 라이벌을 조금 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거의 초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보도록 하죠. 67 왜 오는 거야, 잠깐만. 아, 대회를 나가야 되나? 랭크전 가자, 랭크전. 랭크 이거 안 돼, 이거. 랭크전을 가야 되겠다. 아니랑 들게 이거밖에 없다 지금. 나는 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. 어디 있냐? 여기 있다. 빨리 끝내고 빨리 가죠. 얘 뭐해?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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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설마 얘 브론즈 따위한테 주겠어? 아이고야. 얘 오토킨 아닌가? 왜 나? 아니 근데 나 좋은 게 없어. 총을 얻어야 되는데 지금 쟤 때문에 지금 총을 못 얻잖아. 그러면 이런 베이컨 죽어. 아니 이거를, 야 이걸 이렇게 맞춰버리네. 오케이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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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어이씨, 죽게 가죠.